뭔가 될 것 같아.
제발 와주세요, 여러분.
어, 됐다.
됐나?
아,
됐어요, 됐어요, 해주세요.
네.
된 거예요? 아직. 어, 됐다, 됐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여러분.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둘, 셋.
To be Sensation! 안녕하세요, 에스에프나인입니다.
네, 여러분. 저희가 언제죠? 화요일이었나요? 화요일에 저희가 또 이렇게 부산에 왔다가 오늘 또 부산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뵈러 왔어요.
오,
그죠, 여러분?
네!
그렇습니다.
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오늘 부산 뭐죠?
비오에프.
네, 부산 비오에프
부산 원
아시아
페스티벌에 왔습니다.
부산
오늘 마지막 폐막식인 부산 드림 콘서트에 왔는데요.
네.
네.
네, 이제 그 다음은 접니다.
네, 맞아요.
네, 이제 저희 에스에프나인 이렇게 큰 무대에서 한 게 거의 처음이잖아요. 여러분 소감은 어때요?
맞아요.
영빈 씨 어때요?
저는 진짜 이렇게 큰 무대에 서서 약간 꿈인 것 같았어요.
네, 네, 저도 약간 진짜 꿈꾸는 듯한 무대를 마치고 왔는데 또 오늘 부산이 누구의 고향이죠, 여러분?
꿈, 꿈꾸는 듯.
재윤 씨.
재윤 씨의 고향이잖아요. 재윤 씨 소감 안 들어볼 수가 없죠, 재윤 씨 오늘 어땠어요?
아, 네, 여러분. 또 부산이 제 고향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그렇죠.
아, 살아있네. 아, 아, 일단 이렇게 큰 무대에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살아있네.
이렇게 큰 무대에 저희가 이렇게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너무 긴장이 많이 됐어요, 오늘.
아, 그렇겠죠.
긴장도 많이 되고, 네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렇죠. 긴장이 많이 되고 너무 설레기도 했는데 여러분들 응원 덕분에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.
네.
여러분.
오늘- 오늘 재윤 씨가 하루 종일 설레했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부산에 와서 재윤 씨가 막 두근두근대고
맞아요.
Hometown.
그죠?
아, 제 재윤이 형 꿈이 그 고향에 와서 가수란 직업을 달고 공연하는 게 꿈이라고.
아, 그렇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가수가 되어서 이렇게 부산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.
축하드려요.
여러분들 때문이에요.
와우!
와. I love you. 부산.
어.
네, 아 그래서 어, 태양 씨 뭐 하실 말씀 있나요?
음. 네, 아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재윤이 형이 소개시켜주는 그런 부산 여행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재윤이 형 부산에 맛있는 맛집들도 많잖아요.
아, 그렇죠. 이렇게 저희가 나중에 꼭 시간이 된다면 저희 멤버들끼리 이렇게 부산을 와서 저희 집에 자는 거 어때요?
오!
다 같이 아홉 명 다 같이.
오, 너무 좋아요.
계속 잘래요. 일주일
그럼 그 계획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맛집.
우리 휘영 씨가 지금 이걸 <laughs> 들고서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데 한마디 해줘요, 휘영 씨.
네. 아, 그게 아니라 어, 다원 형 할 말 없으세요?
없어요!
아, 정말요? 알겠습니다.
네, 아 여러분 근데 우리가 시간이 지금 꽤 많이 지체가 됐어요. 아, 아쉽지만 우리 빨리 마무리 멘트하고 인사드릴까요?
알겠습니다.
네.
어, 그, 그리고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앞으로도 많이 어, 라이브, 채- 라이브 채널로 많이 돌아올 테니까 하트도 많이 눌러주시고 팔로우도 많이 해주세요.
네, 또 뭐 하실 말씀 뭐 소감이나 이런 거 없나요?
네, 근데 진짜 생각보다 저희 여기 많은 분들이 자, 부산 원아시아 국제 어, 네, 페스티벌에 <laughs> 마셨었습니다.
아, 맞아요.
아, 귀여워.
저 하고 싶은 말 있어요.
어,
오늘
하고 싶은 말. 아, 맞아요.
로운 씨, 로운 씨, 로운 씨, 로운.
오늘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.
네.
근데 저의 꾸, 저의 꿈이 하나 생겼어요. 이렇게 많은 공연장을 저희 팬분들로 네, 네 콘서트 한번
저희만의 콘서트, 저희만의 네, 그런 팬분들을 위한
진짜
꼭 하고 싶습니다.
자리를, 네.
소망입니다.
네, 저희
네, 저희가 이렇게 많은 소망과 꿈들이 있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앞으로 보여드릴 모습이 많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모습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어, 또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네, 다원 씨가 또 마무리 멘트 아주 끝내주게 했네요.
아,
부산 아닙니까?
아쉽지만 여러분, 우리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안녕.
안 돼, 야.
그럼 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.
지금까지 에스에프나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살아있네!
또 만나요.
살아있네, 살아있네.
야오이.
부산.
살아있네.